인구 감소로 공동화 현상을 보이고 있는 제주시 원도심의 도시 재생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원도심의 낡고 오래된 옛 건물들이 문화 공간으로 탄생해 새로운 활력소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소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내 최초 학교 도서관인 제주 북초등학교 김영수 도서관. 한옥식 목조 기둥과 온돌방, 곳곳에 가득 꽂혀진 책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창문 너머로 제주의 역사가 보이고 아이들이 편안하게 책을 읽을 수 있도록 아늑하게 꾸며졌습니다.
집에서도 가깝고 학교 끝나면 매일 오고 싶어서 자주 오고 싶어요. 안 읽어봤던 거 다 읽고 싶어요.
김영수 도서관이 도시 재생을 통해 마을 도서관으로 새단장한 겁니다. 사용하지 않던 창고와 관사를 활용해 지상 이 층, 연면적 삼백여 제곱미터 규모로 구억 원의 사업비가 들었습니다. 학생과 지역 주민들의 독서 공간과 사랑방으로 내년 오월부터 본격적으로 문을 엽니다.
지역에는 어른들까지 같이 와서 사랑방 역할을 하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옛날의 대가족이라는 공동체, 마을 공동체가 살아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십 년 넘게 사랑받았지만 세월에 밀려 문을 닫았던 목욕탕이 전시 공간으로 변모했습니다. 구 년 동안 방치됐던 목욕탕의 옛 구조를 그대로 활용해 원도심의 역사와 풍경, 주민의 이야기를 기록한 영상작품이 추억이 깃든 목욕탕 안에서 펼쳐집니다.
어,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요. 우리 어릴 때 생각도 많이 나고, 왜냐하면 아버지하고도 따라가지고 등 밀어주고 이런 친구들하고도 개구장이 했던 거, 그런 것이 많이 생각이 나요.
오래된 건물을 허물고 새 건물을 다시 짓는 개발의 시대. 시간과 추억이 쌓인 옛 공간에 온기를 불어넣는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